저 심장.
긴장하세요? 요즘엔 수련할 때 용 안 나타나?
아니, 저번에 한번 저기 몇 번
아니, 수련하시면서 용도 자주 보시고 그런 보살이야. 이 보살도 전생에 수련을 많이 했어요.
저기 가빠이에서 몇 번 갔다.
팔공산 가까이 아주 좋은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느냐. 수련하는데 육체가 이탈돼가지고 가빠이 갔다 오셨다는 얘기야. 이건 뭐 늘 있는 일이에요. 우리 세계에서는. 네?
아니, 그냥 막 랍스타 요리
가빠이도 갔다 오고, 저 후지산도 갔다 오고, 뭐 LA도 갔다 오고, 천지사방 다 다녀, 우리는. 이제 조금 있으면 저 우주공간, 뭐 그냥 눈 깜빡할 새에 갔다 와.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거야. 네? 그렇죠?
네.
어디가 나쁘다고?
그 심장이
네. 주먹 깍 줘봐요. 이 보살님도 조금 있으면 내가 보기엔 발공돼. 이 보살하고 김찬희 보살하고 했어요. 김찬희 보살하고 지금 나는 에너지를 다 보잖아, 여러분들 에너지를. 조금만 수련해 하면은 발공돼. 자, 힘줘봐요. 무슨 전혀 없어요. 전혀 힘. 야, 그래도 강보살 있으니까 편하네. 뭐, 심장하고 나는 죽을 것 같아. 아, 이제 강보살이 상당히 기가 강해졌어.
네, 그러네요. 빼시면.
아니, 박민혁이도 좀 받아서 좀 해요. 그래야 우리 명기사건 하지.
안 되잖아요.
안 된다고 하지 말고 자꾸 된다 된다 해야지 되는 거예요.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된다 된다고 된다고 자꾸 해야 기가 뚫어지는 거야 말이야.
수련 좀 해요.
저기를 고정관념을 깨라. 박한스님 둘이 하면은 여기사가 시원할 것 같은데.
충분하지, 이거.
김 회장님 조금만 뒤에서 서포트 하더만.
됐습니다.
넌 또, 지금 후지산 안 갔다 왔어? 그러니까 우리 기를 움직이는 사람들은 이게 시공간이 없어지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. 시공간이라는 자체가 없어, 우리는.
그냥 항상 명상을 하면요, 양반자리 해고 좀 떨어지는 거 항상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그게 좋은 거야. 붕 떠 있는 거.
눈도 엄청 커요.
이제 곧 도사 소리 들을 거야.
근데 이 보살만 그러면 여러분 다 똑같아. 다 된다는 확신만 갖고 있으면 다 돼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힘줘. 아까 똑같이 힘줘봐요. 힘줘봐. 이게 어떤 때 나도 놀래, 나도. 지금 이게 아까 내려갈 때 너무 힘없이 내려갔잖아. 근데 이렇게 보도 안 내려가니까 나도 놀래.